예, 안녕하십니까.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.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요, 어, 이 성범죄 사건이 일반 형사사건하고 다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반 형사사건하고 분명히 다른 영역의 범죄가 이제 성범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성범죄 사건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 진술만으로도 처벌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 이유는 뭐냐 하면, 어, 성범죄 사건이라는 범죄 자체의 속성이 굉장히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어, 목격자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피해자 진술 이후에 다른 추가 증거를 확보하는 게 참 되게 어려운 범죄고, 그러다 보면은 이제 수많은 피해자분들이 구제를 못 받는 그런 이제, 어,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. 그래서 현재 이제 수사 실무상, 어, 피해자 진술이 이제 믿을만 하면 이제 신빙성이 있다라는 전제 요건이 반드시 붙습니다만, 어, 피해자 진술이 믿을만 하면, 어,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는 어, 충분히 처벌할 수 있다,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형, 일반 형사 사건하고 다른 부분은, 어, 성범죄 사건 경우에는 형사 처벌을 받는 거에 더해서 이제 신상정보 등록이라는, 어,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부수적인 어떤 불이익한 처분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. 어, 성범죄로 벌금형 이상의 처벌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어, 신상정보가 등록이 되고 예외 없이 등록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경우에 따라서는, 어, 내 신상정보가 인터넷에 공개된다거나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주거지 인근의 서면으로 우편물로 배달이 되는 이제 고지제도 내지는 일정한 기관에 취업할 수 없는 취업 명령, 취업 제한 명령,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불이익한, 어, 어떤 명령들이 따라오게 될 수 있죠. 이런 부분들이 일반 형사사건하고 굉장히 틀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실제 상담하면서 느낀 건데, 이 신상정보 등록, 공개, 고지, 이제 이런 제도를 이제 모르고 오신 분들이 사실 거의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특히 초범인 경우에 어, 이제 안타까운 것은 이런 제도들을 좀 미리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더더욱 이런 사건에 연루가 안 되고 조심할 수 있었을 텐데, 안타깝게도 이런 사건에 연루가 돼야 그 제도를 알게 된다라는 게 참 그 변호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안타까움을 많이 느꼈던 경우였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도 사실 몰랐던 분들이라고 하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런 제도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좀 아셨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 어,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그 성범죄 관련해서 그 성범죄 전문 변호사라는 표현이 있는데요. 성범죄 전문 변호사라는 것은 틀린 표현입니다. 어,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것은 형사 전문 변호사고요. 형사 전문 변호사인데 주요 취급하는 분야가 성범죄다라는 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. 그래서 이 전문 변호사라는 표현은 그 대한변호사협회에 딱 정해진 몇 가지의 그 전문 분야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문 분야에 어, 변호사가 이제 신청을 하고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어떤 심사를 거친 이후에 요건이 구비됐다라고 판단되는 변호사에게는 이제 전문 변호사라는 그 분야에 있어서 어, 전문 변호사라는 이제 호칭을 부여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음, 아직까지는 대한변호사협회의 그 성범죄라는 전문 분야는 신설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형사 전문 변호사 내지는 뭐 가사 전문, 뭐 이혼 전문, 이제 이렇게 딱 어, 대한변호사협회 정해진 부분에 있어서만 어, 전문 변호사라는 표현이 맞는 것이고, 성범죄 전문 변호사라는 것은 틀렸다라는 표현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요 성범죄는 굉장히 일반 사건하고 이제 틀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조금 미묘하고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어, 일반적인 말씀을 오늘 좀 드린 것이고, 어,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들이 있거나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에 대해서는 추가 영상이라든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